없는데 대기만 청와대라고.
이 말 그대로 해. 너 삐 넣지 마.
안녕하세요. 호모메이쿠스의 하피디입니다.
어.
오늘은 이사장님께서 직접 요리를 해주는 날입니다. 기분이 울적하면 이사장님은 요리를 합니다. 그래서 직원들은 이사장님을 못살게 굽니다.
튀잖아, 주변에.
안 튀잖아.
여기.
해봐. 나 이거 왜?
네가 나가야 한대. 네가 나가고 나서 찍는 거래.
아니, 나 있어.
먹어보자, 먹어보자. 잘 먹겠습니다. 좀 질기지 않냐?
그냥 솔직하게 맛있으면 맛있다 해주시면 돼요.
그냥 쏘.
뭐가 좀 아쉬운 거예요?
고기 자른 크기가 너무 커. 질겨. 너 냄새가 안 나고 잘했는데? 야, 이거 새콤한 건 뭐야?
그 맛술 때문에 그런 거지. 왜 맛없어? 그 자체?
아니 괜찮아. 많이 먹을만.
이사장님 요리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있어요?
고기 구워줄 때 제일 거지 같았던 건 스튜 만들 때 매번.
스튜?
응. 맨날 태워 먹어. 태워 먹잖아. 불맛 나잖아. 단맛.
너는 그것 말고 다른 것도 다 안 먹잖아. 다 이상하다잖아, 강호이가 하면. 강원 요리는 까고 보잖아, 이 새끼야. 지 경쟁자로 생각해서.
아, 그래요? 왜 경쟁자예요?
난 강원이한테 요리 배웠잖아. 내 모든 요리는 강원이 요리야. 맛있고 맛없고는 강원이 때문이야.
그러니까 어찌 알려주냐. 내가 너한테 요리 가르쳐준 적이 없는데?
이거 지금 라이벌 구도인가요? 아니면 진짜인가요? 가르쳐 준 적이 없어요?
진짜? 아, 뭔 소리야.
얘는 고추장만 많이 넣으면 맛있다고 생각해. 제육볶음도 떡볶이 맛이고.
코끼리의 미식가가 누구누구입니다.
한 문장으로 이야기하면 락도 없는데 대기만 청와대라고.
이 말 그대로 해. 너 삐 넣지 마. 삐 넣지 마.
그때
일로와, 형 같이 먹어요.
그러니까
맛있는데? 굉장히 맛있는데?
내가 만들었어요. 어때? 맛 빨리 칭찬해봐.
고기가 조금 더 꼬들꼬들 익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고,
또 왜 내가 했다니까 그런 식이야?
살짝 신맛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설탕을 조금 더 쳐고 단맛이 좀 나면 더 맛있어.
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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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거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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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봐.
파를 너무 잘게 썬 것 같아.
파를 좀 심각하네.
그리고 송이버섯을 더 큼직큼직하게 썰어서.
송이 안 들어갔어.
아니, 송이버섯이래.
팽이.
팽이버섯.
응.
고기가 상해서 그래. 먹지 마.
고기는 더 못 먹겠다. 질려.
요리 다 먹었는데.
전체적으로는 있으면 먹을만 하다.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그 다음 버전을 좀 기다리겠다. 조만간 먹을 수 있겠다.
찍지 마.
<laughs> 저번 주물럭은 약간 새콤한 맛이 강해가지고 좀 불만 표출을 했었는데 얼마나 개선됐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
저번에는 몇 점이고 이번에 몇 점입니까? 10점 만점.
저번에 한 7점? 이번 8점? 응.
2점, 3점 요인은?
고기는 좋은 거 안 썼어. 국산 한돈은 쓰지 않았어. 비싸니까 이해해. 너무 달지도 않고 막 간이 세지도 않고 간간하니 맛있어서.
맛있게 만들어준 이사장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.
강원아, 나 때문에 많이 속상할 건지 요리로 한을 풀구나. 미안하다.
속상할 때마다 요리를 해주는 거 보니 내가 속상함을 주는 걸 멈추질 못하겠다. 자주 만난 거 좀 해주라. 안녕, 잘 먹을게.